사람들이 유튜브로 ASMR 영상 찍어달라 그러는데 아이씨, 해보고 싶긴 하다. 이 마이크가 지금 제가 그냥 쓰고 있어서 그런데 이게 <coughs> 아는 유튜버분한테 받은 거거든요. ASMR 하시는. 두 개가 한 세트짜리인데 여기서 말하면 이렇게 들리고 여기서 말하면 이렇게 들리고 <coughs> 지금 마이크 두 개를 제가 모아서 쓰는데 원래 안 모아서 쓰면은 다르게 들려요.
AS
그래서 가끔가다 마이크가 왼쪽에서만 들려요 이러시는 분들은 마이크가 살짝 돌아가서 그래요.
아, 된다.
마이크 이게 살짝 돌아가면은 왼쪽에서만 들리거든. 이게 밸런스가 기울어지면서. 새벽에 들으면은 졸리지. 내가 텐션이 높은 것도 아니니까. 막 비닐 같은 거 막 이러잖아. ASMR 보면 막 뽀시락거리는 소리 들려주고 막 그러잖아. 막 귓속말 같은 가그야 살 좀 빼 뭐 이런 것도 해주잖아. 가그야 살 좀 빼. 이제 다시 얼굴이 점점 둥그레져 가그야. 근데 저런 걸 하려면은 되게 오글거려서 못할 것 같아. 가 살 빼. ASMR을 뭐 욕을 해줘. 너네 변태야? 너네가 막 이런 다른 방송은 막 카라멜 방송 가서 라멜님 매도해주세요 이런 애들이잖아 너네가. 씨. 그건 카라멜 또 이놈들아 하면서 막 또 해줘 그거. 요새는 안 해주나? 예전에는 해줬었거든. 보면서 개 웃었는데 그냥. 듣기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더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도 많고 호불호가 되게 갈려. 저도 개인적으로 그게 좋아하진 않아요.
징그러워.
아, 근데 진짜로 ASMR 마이크니까 유사 ASMR처럼이라도 한번 해볼까? 근데 개인적으로 나보다는 뚜띠님이 잘할 것 같지 않아? 뚜띠의 ASMR, 재현씨의 ASMR.
재현씨에 재워드립니다. 살짝 느끼한 것 같기도 해. 뚜띠님이 평소에 말할 때는 톤이 괜찮은 것 같은데 각 잡고 그냥 수정씨 막 이런 거 하면 느끼해. 그냥 평소 목소리 톤은 괜찮은데 근데 그렇게 말하면 다 느끼하긴 하겠다. 지누도 그렇고. 지누도 그 무슨 무슨 씨 말투하면은 걔 느끼하거든요. 생각해보면 다 비슷하겠네. 가그는 안 느끼하겠다. 가그는 뭔가 느끼하다는 이미지는 전혀 아닌데 가그는 느끼하다기보다 부담스러워. 왜냐면 가그가 그런 말을 하면 얼굴이 생각나거든요. 가그 표정이. 그래서 목소리의 느끼함보다는 부담스러워. <laughs> 나는 가그 여친 시점이라고 올라오는 영상을 많이 봐서 그런가? 방송 켜줘요.
속삭이지 마.
방송 켜줘요.
아이, 징그러워. 아, 죄송해요.
방송 켜줘요.
<laughs>
방송 켜줘요. 방송 켜줘. 빨리 켜, 빨리 켜.
아, 곤지암 같아.
빨리 켜, 빨리 켜, 빨리 켜, 빨리 켜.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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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네.